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양심을 저버린 지식인들과 보수를 자처하는 껍데기 보수들 때문에, 또한 불의를 불의라 얘기하지 못하는 침묵하는 자들 때문에 대한민국은 질곡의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겨나가고 우리 선배들이 지켰던 이 대한민국, 우리 선배들이 그렇게 꿈꿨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보다 좀 더 나은 대한민국을 바라는 우리의 미래세대들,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한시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을 제국주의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은 광복 75주년 되는 날입니다. 저 만주벌판에서, 저 미국에서, 혹은 이 한반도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우리의 선조들에게 이렇게 한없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통탄하고 통탄할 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했던 우리의 건국의 선배님들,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비롯한 우리의 건국의 선배님들께 우리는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제헌헌법에는 분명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현실을 보면서 우리의 선배들에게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46년 전 육영수 여사는 빨갱이 문세광의 총탄에 쓰러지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8월 15일입니다. 그날 많은 국민들이 눈물을 흘리고 그분의 애국심과 그분의 국민에 대한 사랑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46년 지난 지금 그분의 따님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문세광의 빨갱이와 같은 토착 빨갱이 세력에 의해서 감옥에서 저항을 하고 계십니다. 미래통합당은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자, 내려놓는 순간에 미래통합당도 애국우파 국민의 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고 그 거짓의 산을 무너뜨리지 않고 그 불의와 저항하지 않고 거짓에 고개 숙이고 불의에 굴종해버리는 그러한 민족은 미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싸우고 또 싸워야 됩니다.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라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구출을 위해서 싸우고 또 싸워야 합니다. 오늘 현충원에 다녀왔습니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악랄한가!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애타게 그리워하는 육영수 여사님의 46주기 추모제조차도 막아버리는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이 파시즘 정권을 끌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문재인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자유민주주의의 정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종북 토착 빨갱이 세력들, 탄핵 세력들, 저들을 정부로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버티고 끝까지 싸우고 마침내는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음에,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에 저항의 불씨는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선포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종말이 멀지 않았다는 것도 선포합니다.
맞습니다.
5천만 국민 여러분, 780만의 해외 동포 여러분, 중국은 이제 끝난 거예요. 문재인 정권한테 우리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미국을 택할 것이냐, 중국을 택할 것이냐. 이제 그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한미동맹을 훼손하고 자유민주주의 우파연대를 훼손하고 일본을 죽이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은 자유우파 동맹의 국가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분명하게 반공산주의 블록을 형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한미일 삼각연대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블록을 형성해서 이 대한민국 한반도에 어떠한 붉은 세력들도, 어떠한 토착 빨갱이 세력들도, 어떠한 사회주의 세력들도, 어떠한 반미 세력들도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우리는 선언을 했습니다. 동지들이여, 애국 국민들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투쟁하자. 함께 싸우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끝이 얼마 남지 않았다. 국민들이여, 함께 일어나자.
일어나자.
여러분, 이제 우리 공화당에 가야 될 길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공화당이 무릎 꿇고 굴종하고 어설픈 타협을 하고 어설프게 좌파 독재들하고 손을 잡든지 미통당 껍데기 보수들하고 손을 잡는다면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대한민국은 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우리 공화당과 함께 여러분 함께 나아가자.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가 취소가 된 것은 지도부가 정말 이틀 동안 엄청난 고민을 한 겁니다. 한 사람의 우리 공화당 동기들, 한 사람의 애국 국민들이 피해를 입어서는 안 되겠다. 우리 지도부 모두는 자기 스스로는 모든 피해를 입어도 되고 모든 억압을 받아도 되지만은 동지들과 애국 국민들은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기자회견으로 집회를 대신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동안 8.15 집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쳐서 헌신해 주신 애국 국민과 동지들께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공화.